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우리 한 알의 밀 비유에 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다 은혜 받기를 소원합니다. 본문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유월절이 되어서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입성을 축하하고 또 환영을 했습니다. 그때 헬라 사람 몇 명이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오면서 특별히 예수님을 따로 그렇게 뵙고자 원했습니다. 마태복음 12장 20절과 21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뵈옵고자 하나이다 하니. 여기 헬라에 사는 유대인이 아니고 하나님을 믿고 예배하러 올라온 이방인입니다. 이 헬라인 몇은 바로 이방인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들은 은밀한 중에 예수님을 뵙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공개적으로 예수님을 찾아가서 만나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제자 중에 빌립에게 가서 우리를 좀 예수님 만나게 해달라고 그렇게 신청을 한 것입니다. 뜻을 전했습니다. 여기 빌립은, 예수님 제자 중에 빌립은 헬라파 유대인으로서 헬라어도 잘하고 그 당시 헬라 문화에 아주 익숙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빌립은 예수님께 바로 가지 아니하고 안드레에게 또 이야기를 합니다. 헬라 사람 몇이 와서 예수님을 뵙고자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물었습니다. 그래서 빌립과 안드레가 같이 이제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뵙고자 합니다 라고 찾아가서 예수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태복음 12장 22절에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근데 빌립과 안드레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뵙고자 합니다. 그렇게 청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2장 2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참 이 말씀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헬라파 사람들이 이방인들인데 예수님을 만나고자 했습니다. 공관복음, 마태, 마가, 누가복음엔 이 내용이 없습니다. 오직 요한복음에만 나옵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장차 복음이 이방인들에게도 전하여진다는 예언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당시 예언의 성취가 뭐냐면 이 복음이 땅끝까지 전하여지는데 이방인들까지도 복음이 전하여진다. 이것이 가장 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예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예언이 이제 성취가 되는 첫 단계가 바로 이 헬라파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뵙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이방인들에게 찾아온 이방인들에게 오늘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인자의 영광에 관한, 즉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바로 이제 이방인들도 복음을 받아서 구원을 받게 된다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헬라파 유대인들, 이방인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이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고 하는 이 말씀을 한 알의 밀 비유를 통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당시 이 헬라파 유대인들 또 이방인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예수님께서 이제 쿠데타나 일으켜서 정권을 잡고 또 왕이 되어져서 이제 예수님께서 만왕의 왕으로서 오셨으니까 아마 이 온 세상을 정복할 것이다. 그런 생각을 이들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오해를 풀기 위해서, 풀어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한 알의 밀 비유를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이 비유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영광이 우리가 생각하는 영광과 다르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에게도 마찬가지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 한 알의 밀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치고자 하시는 것은 바로 영광에 관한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얼마나 당황했을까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분명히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는 것입니다. 정권을 잡고 큰 권력을 가진 왕으로 이제 왔었다는 사실을 말씀하는 줄 알았습니다. 자, 그런데 그것은 오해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한 알의 밀 비유, 인자가 영광의 때가 왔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고난을 말씀하고 있고 예수님의 죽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생각하시는 영광은 이 땅에서 큰 권력을 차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화목 제물로 이 땅에 보내셔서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을 한 알의 밀에 비유하셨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열매를 맺는 이 자연의 법칙을 비유로 설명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이 자연의 법칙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묻혀야 하고 또 죽어야, 썩고 죽어야 새로운 생명이 태어납니다. 그래, 무슨 말씀이냐면 새로운 생명이 다시 주어지기 위해서는 한 생명이 일단 땅에 떨어져야 하고 묻혀야 하고 그리고 썩고 죽어야 하는 절대 조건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 절대 조건이 충족됨으로써 비로소 새로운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자연의 법칙입니다. 이것은 모든 식물이 다 그렇습니다. 한 알의 밀도 땅에 떨어져 묻히고 죽고 썩어져야만 많은 새로운 생명이 탄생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한 알의 밀이 되시고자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한 알의 밀의 비유를 통해서 자신이 썩어져가는 한 알의 밀이 되어 이 땅에 떨어져 십자가의 죽음으로 이제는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인자의 온 것을 섬김을 받으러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은 화목 제물로 드리려고 이 땅에 오셨다고 그랬습니다. 보라, 세상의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예수님 자신도 십자가에서 죽어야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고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왜 자신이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았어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선명하게 설명하고 계시는 것이 바로 오늘 이 한 알의 밀 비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 자신이 이 세상에서 자신이 희생함으로써 우리의 공동체가 열매가 맺어지는 법입니다.
우리 가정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사회도 그렇고 나라도 그렇습니다. 누군가 한 사람이 한 알의 밀이 되어져야 됩니다. 썩어져야 되고 묻혀야 되고 죽어져야 되는, 즉 한마디로 말하면 희생이 있어야 가정이 행복하고 교회가 행복하고 나라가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근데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 자신이 희생하기를 원치 않습니다. 쉽지 않은 일이죠. 자기가 죽고 자기가 묻히고 자기가 희생하는 그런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 믿는 자들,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 알의 밀처럼 자신이 썩어지고 묻히고 희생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가 다 각자가 다시 한번 우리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정말 내 자신의 가정에서 또 우리 교회에서 또 여러분들 살아가는 사회 가운데서 좀 더 희생하고 자신이 죽어서 우리 모두가 다 열매를 많이 맺는 공동체가 평안하고 행복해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한 알의 밀 비유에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영광을 생각하시면서 고난과 죽음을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제가 하는 말을 잘 그렇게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영광과 또 영광에 이르는 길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광만 생각하고 영광에 이르는 길을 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는 영광을 얻을 때에 십자가를 생각해야 되고 우리가 생명을 생각할 때는 죽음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그 사명을 영광스러운 것으로 생각하셨지만 그 길은 한 알의 밀과 같이 썩어져 죽는 것으로 그렇게 너무나 잘 알고 계셨습니다. 영광에 이르는 길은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의 길이요, 죽음의 길이요, 고난의 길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너무나 잘 알고 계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예수 믿으면 영광만 받기를 원합니다. 잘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믿으면 복만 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신앙의 길은 잘못된 길입니다. 분명히 우리에게 예수 믿으면 좋은 영광의 길이, 영광을 받습니다. 우리는 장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영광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영광에 이르기 위해서는 희생과 고난의 십자가의 길도 있다는 것을 우리 성도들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려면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영광입니다. 정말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 영광을 참되게 하는 것은 바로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 없이 면류관도 있을 수 없습니다. 전에 이 제목으로 제가 설교한 적이 기억납니다. 십자가 없이 면류관도 없다. 고난과 희생이 없는 영광은 의미가 없다. 그런 말씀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예수 믿으면 참으로 영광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 영광에 이르는 길은 고난의 길입니다. 고통의 길이고 십자가의 길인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시편 119편 71절에 보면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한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시편 기자는 고통이 많은 것 같습니다. 고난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고통과 고난을 오히려 내게 유익한 것이다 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참 그 신앙의 고백 얼마나 멋지지 않습니까? 우리는 때때로 내게 있는 내가 당하는 고난, 이 고통, 얼마나 우리가 한탄하고 원망하고 심지어 하나님께 저주까지 하기도 합니까? 그런데 내게 주신 이 고난, 이 고통이 내게 참으로 유익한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저는 그런 고통, 고난이 시편이 어떤 고통과 고난을 기자가 받은지는 모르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각자가 받는 고통과 고난은 다릅니다. 우리가 내가 받는 고통이 가장 참 다른 사람 받는 고통보다 더 심하고 더 크다고 생각을 다들 합니다. 내가 받는 고난, 내가 받는 고통은 참으로 내 자신에 있어서는 너무나 큰 고통이고 큰 고난인데, 그 다른 사람 볼 때는 그것도 고난이라고, 그것도 고통이라고, 그것도 아픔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 자신은 엄청난 고통과 고난인데 다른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도 다른 사람의 고통과 고난을 보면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당신이 받는 고통이나 고난은 내가 받는 고난과 고통과는 비교도 할 수 없어. 그 고통, 그 고난 아무것도 아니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그렇게 많은 소리를 들었습니다. 하목사, 그런 고통, 고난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당한 고난이나 고통보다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비교하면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아닙니다. 사실 내가 받는 고통, 내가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은 내게 있어서는 너무나 큰 고통이고 내게 있어서는 너무나 큰 고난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누가 뭐래도 나는 내가 당하는 고통과 고난이 제일 큰 거예요. 그런데 이 고난을 어떻게 합니까? 시편 기자는 이 고난이 내게 유익한 것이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을 유익하게 하시는 주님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이 길에는 영광이 있습니다. 그러나 영광으로 가는 길은 고난과 희생의 길이 있음을 아시고 끝까지 인내하시고 내가 당하는 고난과 고통이 비록 크지만은 이 고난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유익하게 해주신다. 선하게 해주신다. 좋게 해주신다. 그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하면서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광도 약속하신 그 영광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 예수님은 본을 보여주시면서 한 알의 밀알이 되기를 원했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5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우리 기독교를 뭐라고만 이야기합니까? 원수조차 사랑하는 종교, 사랑의 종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기독교적인 삶이라는 것이 뭡니까? 그것은 바로 이기적인 것이 아니고 이타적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삶이 이기적이지 아니하고 이타적이어야 되는데 이게 참 어렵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삶의 목표와 방향이 달라져 있어야 되는데 세상 사람과 다를 바 없이 그렇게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는 이기적이지 말고 이타적으로 살아야 되는데 오히려 우리는 자신의 이기적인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지 다시 한번 우리 자신들을 살펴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돕고 있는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페루의 방도 선교사, 또 페루 태권도 선교사 이수연, 또 말레이시아 이경근 선교사, 또 국내 이주민 선교사, 또 정도화 선교사를 우리 교회가 부족하지만 적은 후원이지만은 그렇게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이분들에게 참 전화나 이런저런 루트를 통해서 연락을 받습니다. 한국 교회가 너무나 힘들어지면서 선교 후원이 참 끊기고 못하는 일이 생겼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 방도 선교사가 우리 교회 방문을 했는데요. 식사를 대접하고 같이 이제 교회가 그렇게 대접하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단돈 10,000원이라도 끝까지 끝까지 후원해 주니까 이렇게 찾아올 수 있었다. 그렇게 만날 수 있었다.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다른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다시 한번 우리 선교헌금에 적극적인 동참을 여러분 바랍니다. 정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 선교헌금을 하시는 분은 선교 사역에 동참하는 것이므로, 즉 하나님께서 선교사에게 주실 상을 선교헌금에 동참하는 사람에게도 동일하게 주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선교사로 나가지를 못하지만은 그 선교사를 위해서 기도하고 후원하고 그를 위해서 그렇게 살면 선교사님이 받는 그 축복을 자신이 받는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참 선교사가 받는 축복을 받고 싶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선교헌금하는 일에 있어서 좀 더 힘을 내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복음을 전하러 오신 선교사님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신의 고향과 가족과 친구를 떠나서 전혀 다른 세상인 한국으로 와서 선교하러 왔다가 참 땅도 밟지 못하고 그렇게 병으로 죽어간 선교사도 있습니다. 머나먼 나라에서 우리나라에 복음을 전하러 왔다가 하늘의 밀알이 되었었습니다. 썩어지고 묻히고 죽음으로 그렇게 희생된 선교사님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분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선교사님들의 희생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이제 삶의 목표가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를 따르면 어떻게 되는지를 두 가지 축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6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본문 26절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축복 두 가지가 무엇일까요? 첫째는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두 번째 축복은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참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에게 귀히 여김을 받는다. 그만큼 큰 축복이 없습니다. 우리가 왜 세상을 살아가면서 인간관계에서 그렇게 열심입니까? 다 인정받고 귀히 여김을 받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칭찬받기 위해서 그렇게 사는 거 아닙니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여러분 성도님들에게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귀히 여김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해서 열심히 설교도 마찬가지 준비하는 것도 인정받기 위해서 귀히 여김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준비를 합니다. 아마 우리 여기 앉아있는 우리 모두가 다 사람들 앞에 욕을 받거나 험한 말을 듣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불평, 원망의 소리를 듣기 위해서 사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든지 인정받고 귀히 여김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삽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인정하고 세상 사람들이 귀히 여기는 것도 좋습니다만은 오늘 하나님께서, 하나님 내 아버지께서 귀히 여겨주실 때 최고의 영광이 아니겠습니까? 사람이 알아주고 인정하고 귀히 여겨주는 것도 영광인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귀히 여겨주시고 인정해 주시고 칭찬해 주신다면 얼마나 최고의 영광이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한 알의 밀이 되어져야 되겠습니다. 한 알의 밀은 새로운 생명을 탄생시킵니다. 새로운 생명의 탄생은 자연의 법칙에 따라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야 되고 묻혀야 되고 죽어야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는 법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의 이 한 알의 밀의 비유를 통해서 다시 한번 내 자신이 살면서 좀 더 희생하고 포기하고 손해보고 좀 내가 좀 한 알의 밀이 되어져서 내 가정 속에, 우리 교회 속에, 우리 여러분들 살아가고 있는 그 세상 속에서 정말 새로운 생명을 얻게 하고 많은 열매를 맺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너무 땅의 것에 집착하고 하지 말고 열매를 맺는 일, 즉 생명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일, 여기에 좀 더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선교사가 아니기 때문에 선교로 못 가지만은 그 선교사님들을 후원함으로써 좀 더 많은 열매를 맺고 주님께로부터 칭찬받는 그런 귀한 일들을 많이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편안하게 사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썩어지는 한 알의 밀처럼 좀 더 내가 좀 희생하고 내가 좀 더 포기하고 내가 좀 섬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다 열매를 맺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오늘 우리에게